시작할게요. Me neither. 나도 그래. Me neither는 상대방 의견에 동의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단지 상대방의 부정적인 의견에 동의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도 그래 라는 뜻이지만 실상은 나도 아니야 라는 뜻이 되죠. 문장을 볼게요. She's not 25 years old. 그녀는 25살이 아니다. 아니다라는 것은 부정이죠. 이렇게 부정적인 의견에 동의할 때 me neither를 간단하게 사용하시면 돼요. Me neither. 나도 그래. 나도 25살이 아니야. 비동사가 있을 때는 비동사를 사용하는 것이 더 명확해요. Neither am I. 나도 그래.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25살이 아니야. She is not objective. 그녀는 객관적이지 않다. 나도 객관적이지 않아. Me neither. 나도 그래. Me neither. 비동사를 사용해서 neither am I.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객관적이지 않아. He is no different from the others. 그는 남들과 다르지 않다. 나도 남들과 다르지 않아. Me neither. 나도 그래. Me neither. 비동사를 사용해서 neither am I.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남들과 다르지 않아. He is not a good fit for this job. 그는 이 일에 적합하지 않다. 나도 적합하지 않아. Me neither. 나도 그래. Me neither. 비동사를 사용해서 neither am I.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이 일에 적합하지 않아. 그래서 me neither는 상대방 의견에 동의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단지 상대방의 부정적인 의견에 동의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나도 그래. 나도 아니야. Me neither.